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연이어서 제가 이 사기꾼 이야기를 이제 안 할 수가 없어요. 참 슬픈 이야기입니다. 이야기를 하는 저 자신의 모습이 왜 이렇게 처량하고 마음이 아픈지 모르겠어요. 정말 우리나라가 어떻게 이 지경이 되었는가 싶습니다. 제가 이제 정치적인 그런 사기꾼 이야기를 좀 하자고 하면 우리가 이제 좋게 생각을 할 수도 있죠. 우리가 지금까지 그저 사기티고 사기당하고 하는 것이 그저 보편적이고 일상적인 것냥 생각을 하고서 다들 사시니까니 저는 정말 그저 평소에 그랬습니다. 저는 앞으로 무엇을 하든지 네 아까 하나만 있으면 그저 내가 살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별로 그저 무슨 탐심이라든지 물질을 가지고 속여본 적도 없고요. 지금까지 지금 이 평생을 살면서 빚을 내본 적도 없고 빚을 내준 적도 없습니다. 정말 워낙 그저 가진 것이 없으니까 뭐 빚을 줄 것도 없어서 사기를 맞은 것도 없어요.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저 돈을 빌려줬다가니 또 빌리다가니 서니 하니까니 그저 이 사기를 튀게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저는 항상 그렇습니다. 그죠? 내가 지금 일에서 완전히 손을 뗀다 하더라도 내는 네 아까 하나만 있으면 그저 거기 사과 상자나 그 멸치나 그저 또 무슨 이런 걸 사가지고서는 그 골목에 돌아다니면서 사람 있는 데서 그저 팔면은 먹고 살지는 않겠나 그런 생각, 기본적인 내 삶의 단입니다. 네 아까 하나만 있으면 하는 그런 그 신념으로 지금까지 살아왔어요. 그런데 뭐 그저 이제 학교에서, 대학교에서, 뭐 신학교에서 이렇게 강의를 하다 보니까니 그저 때 자식들은 굶기지 않고 다 그저 이렇게까지 지나왔어요.
그런데 우리가 참 생각해 봅시다. 지금 우리나라의 이 지경이 된 거, 이거 남쪽이나 북쪽에 이 사기꾼 놈들 때문에 이 모양이 되지 않았습니까? 김일성이는 김일성이대로 사기를 트고 뭘 소난구 방울을 곧 뜯어가지고서는 뭐 어디다 던졌더니 그게 수류탄으로 됐다, 터졌다고 그런, 이제 뭐 그 이상도 이북의 <laughs> 김일성의 그 사기꾼 이야기는 아마 무궁무진할 것 같아요. 지금도 사기를 튀고 있으니까. 김일성이가 하나님이라고 그러니까. 김일성이 그저 남한에 또 이제 사기꾼이 하나 아주 유명한 사기꾼이 있죠. <laughs> 김대중이라고 하는 사기꾼 말이에요. 그 사기꾼이란 말이 이제 좋은 단어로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. 뭐 수치스러울 거 있습니까? 다들 <laughs> 그러고 산다니까 말이에요. 김대중이도 역시 뭐 그 사람 사기 튄 거, 거짓말하고 돌아다니는 이야기를 다 말하자면은 끝이 없지요. 그런데 뭐라 그랬습니까? 대통령 돼가지고서는 그 박아무개를 시켜가지고서는 그 당시 뭘 4억 달러인지 40억 달러인지 아직은 모르겠지만은 이북에 그저 김정은에게다 갖다 주고 평화를 뭐 한다, 이제 남북이 통일된다, 또 평화가 온다, 뭐 전쟁이 이제 끝났다, 이렇게 세계적으로 불어대고 다니니까 또 이 사기, 그 노벨 문학상 주는 놈도 사기를 당한 거지요. 김대중이가 그저 뭐 노벨상이 뭐 평화상인가 무슨 상인가를 또 받았잖아요. 이 오늘날에 우리 이 한국의 민족이 어떻게 돼서 이런지 내가 우리 한국사를 그 배우면서 보니까 그저 한국 사람들은 다른 것은 모르겠지만은 그저 이 임금들이 다 정직한 것 같았어요. 제가 잘못 배웠나요? 그런데 이제 최근에 남쪽에는 김대중이, 북쪽에는 김일성이 이 유명한 사기꾼 두 녀석이 사기를 터가지고서는 오늘날 지금 김대중이가 사기를 튄 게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서는 그래도 이 노무현이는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거짓말을 안 한 것 같아요. 참 정직한 면이 어느 누구보다도 그렇게 보였던 것 같아요. 그런데 거기에서 나온 이 문재인이라는 놈은 이 엄청 사기를 치는 거예요. 우리 김대중 그러지 않았어요. 말하자면은 말이지, 이 돈을 가지고 올라가면은 김일성이가 그저 미사일 폭탄 만들지 않겠는가. 그러니까 그의 이제 말의 표현을 하자면은 뭐 내 손에 뭐 내 잘 모르겠는데 내 손에 뭘 쥐게, 내 손가락입니까? 손가락에 뭐 당을 디겨라. <laughs> 절대로 그런 일은 없다. 절대로, 절대로. 아마 몇 번을 그런 소리를 했어요. 수없이 하면서 돈을 퍼부어 갖다 주지 않았습니까? 그렇게 하면 통일이 된다. 평화가 온다. 전쟁이 그저 끝난다. 이렇게 사기를 터은 것이 결국은 오늘날에 이제 미국까지 전 세계를 위협하는 미사일을 만들지 않았습니까? 예. 고대 그저 이 미사일을 쏘는데도 <laughs> 이 김대중은 절대로 뭐 그런 거 안 만들 거라고, 그럴 리가 없다고, 내가 뭐 내를 믿으라고 뭐 이랬던 놈이 지금 결국은 오늘날에 전 세계를 위협하는 미사일 대국으로 지금 원자탄, 수소탄, 무슨 탄 뭐 대국을 만들어 놨지 않았어요. 그런데 또 거기에 우리 이제 또 이 문재인이가, 내 솔직히 말해서 이 문재인을 내가 사랑합니다. 뭐 아무리 욕을 하고 뭐 죽일 놈 살려고 하지만 사랑하는데, 아, 이 문재인이가 또 내가 가만 그래서 저놈이 <laughs> 지금 앞으로 대통령이 되면 문재인이가 김정은이를 사기를 틀 텐데 그 김정은이가 넘어갈까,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아무리 그저 사기꾼이라도 내가 보니까 김정은이는 아직까지 그렇게 거짓말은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김정은이가 넘어갈까 했더니 <laughs> 김정은이도 이 문재인이 사기꾼의 코가 꼬여가지고서 이리 끌리고 저리 끌리더니 오늘날 그저 완전히 빈손, 빈털터리가 되고 말하지 않았어요. 김정은이를 그저 도와주는 게 아니라 김정일을 빨리 망하게 <laughs> 하는 결과가 되고 말았어요. 결국 김정은이 곧 끝날 것 같아야지. 우리 문재인이가 어떻게 사기를 교묘하게 쳤던지 말이죠.
또 이제 미국 놈들이 요즘, 네, 미국 놈들 해서 죄송합니다. 미국이 이제 또 이상한 또 트럼프라고 하는 또 괴물이 하나 이제 대통령이 돼가지고서는 또 이제 <laughs> 사기를 튀는 거예요. 어? 밀고 당기고 말이죠. 그런데 결국 우리 남한의 문재인하고 트럼프하고 사기 터가지고서 제가 판정을 하라면 우리 문재인이가 이겼어요. 이거. 아, 그러면서 뭐 강한 척 하면서도 우리 문재인이 그저 자기는 아마 우리 대통령을 이용한다고 하겠지만은 문재인에게 코에 꼬여가지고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걸 보면서, 그런데 요즘은 아마 깨달은 건 약간, 깨달은 것도 아직 끝난 건 아닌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그 문재인을 뭐 여기다 전화질을 하고 하는 거 보니까 그저 미련이 <laughs> 아직까지 그렇게 당하고서도 아직 문재인에게 미련이 있는 것 같아요. 아, 그런데 요즘 뭐 이제 어떤 또 수작인지 모르겠지만은 미국의 김정은이하고는 이제 판정이 끝난 것 같은데, 그래도 아직 모르죠. 계속해서 아마 제가 볼 때는 문재인이는 우리 김정은이를 그저 코를 꼬여가지고서는 계속 사기를 터댈 텐데, 아, 뭐 철도를 놔준다, 뭘 뭐 무슨 도시를 만든다, 무슨 뭘 한다, 다 거짓말이잖아요. 한 번도 우리 문재인이는 정말 진짜 사기꾼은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대통령이 된 이후로 문재인을 관찰해 볼 때 한 번도 그 말에 진실을 말한 적이 없어요. 진실을 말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문재인을 그래도 사랑하기 때문에 자꾸 그 스타디를 해보는데, 하여간 그런데 이제 일본을 사기를 튀려고 그러는데 일본이 이게 사기에 넘어갑니까? 네. 뭐 지소미아인지 뭐 개소미아인지 하는 것을 파기를 하고 또 뭐 경제적인 보복을 하겠다고 그러고 또 그리고 그 옛날 일제시대 전쟁에 끌려갔던 무슨 그 가서 참으로 여자들이 그 수모를 당했던 그 이야기를 가지고 또 사기를 튀고, 심지어는 그 뭐 법원 뭐 우리나라에 무슨 법원이 제일 높은지 몰랐지만 그 높은 법원에서까지 또 재판을 해가지고서는 그 문재인이가 결국 사기를 튀려고 그랬지만은 일본은 대단한 나라 같아요. 일본은 미국하고도 다른 것 같아요. 사기에 넘어가지 않아요. 정말 이걸 어떻게 하면은 우리나라가 이 사기꾼이 대통령이 되기까지 하는 이 나라를 바로 잡을 수 있겠는가. 이제는 뭐 그저 교회 뭐 대형교회 목사란 놈도 그저 이북을 뛰어갔다가 뛰어 내려왔다가 하면서 사기를 튀고 있으니까니 이거 참 정말 난감해요. 그러나 어떡하면 되겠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교육밖에 없다. 그런데 지금 우리 한국의 교육이 지금 어떻게 됐나요? 완전히 사기 교육이 되고 말았잖아요. 역사도 그저하고 하고 무슨 뭐, 예? 솔방울을 따서 던졌더니 뭐 수류탄이 됐다고 해서 터졌다는 것도 그저 그런 놈을 갖다가 뭐 영웅시하고, 예? 김정일이 만세를 불러대고 말이야, 학교 교대 이런 썩어 빠진 교육이 돼서 교육에 참 기대하기 어려워요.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방법을 생각했는데, 우리 한국 교회가 그 헌금 걷어가지고 뭐 어디 뭐 세계 성 내가 세계 선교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하지만 선교도 좋고, 이북을 뭐 그저 어떻게 하든지 하여간 이 권력자들이 욱박짓거리니까 할 수 없이 헌금을 갖다가 또 주는 이런 것보다는 미국에 가니까 그렇습니다. 외국에 가니까 큰 교회 안에 학교가 있더라고요. 예, 학교가 있어요. 그 유년주일, 유치부에서부터 그저 고등학교까지 있더라고요. 저는 그렇습니다. 가장 중요한 교육이 유치원 교육에서 고등학교까지라고 봐요. 대학은 이제 뭐 그렇게 인성 교육에 중요한 것은 아닌 것 같아요. 오늘 그저 이야기가 길어졌다. <laughs> 하여간 우리가 한번 어떻게 하면은 이 나라가 이제 앞으로는 다시는 사기꾼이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되는 나라 만드는 그런 방법을 우리 연구해 보십시다. 그래. 예, 다음 기회에 또 하겠습니다.